존경하는 17만 당진 시민 여러분, 서영훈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정론지필 언론인 여러분, 오성환 시장을 비롯한 1200여 공직자 여러분, 김덕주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당진시의 공공심야약국 추가 지정과 예산 확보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심야 시간대에 아이가 갑자기 열이 나거나 고령의 부모님이 드시던 약이 떨어졌을 때 시민들이 당장 의약품 하나 구할 수 없는 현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약 하나 구하지 못한다는 현실은 단순한 생활 불편의 차원을 넘어 시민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직접적으로 위협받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개별 시군구 자치단체의 예산으로 운영되던 공공심야약국은 2024년 약사법 개정을 통해 2025년 올해부터는 국가지원 사업으로 운영되게 되었습니다. 현재 당진시에는 시내권 1곳이 공공심야약국으로 지정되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근 시군 지역인 천안시는 4개소, 아산시, 논산시는 2개소의 심야약국을 운영하고 있어 지역 내 심야의료 접근성과 시민 편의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시민의 넓은 당진시 넓은 면적과 읍면동별 인구 분포를 고려하면 단 한 곳으로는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접근성 확보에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 당진시는 야간 시간대 응급실 외에는 사실상 이용 가능한 의료 접근 경로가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공공심야 약국은 단지 편의시설이 아니라 일상 속 응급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필수적인 의료 인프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다수의 지방 중소도시가 인력난과 예산 부족이라는 현실 앞에 공공심야약국 운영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며, 이는 당진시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공공심야약국의 부족은 지역 주민, 특히 읍면 지역 주민들의 야간 의료 접근성을 더욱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내로의 인구 집중이 가속화되며 결과적으로 농촌 지역의 소멸을 앞당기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여건은 장기적으로 지역 정주 여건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 당진시의 보건의료 정책 전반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더욱이 현재 정부가 지원하는 시간대 4만 원의 약사 인건비 보조금은 현실과 큰 괴리가 있다고 봅니다. 야간 수당, 전기료, 운영비 등을 감안하면 참여 약국 입장에서는 수익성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며 지방일수록 이 부담은 더 크게 작용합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참여 약국이 부족하다는 이유만으로 심야 약국의 추가 지정을 포기해서는 안 되며 앞장서야 된다고 봅니다. 시민의 건강권과 생명권 등 야간 의료 접근성이 보장돼야 할 공공정책이라면 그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지자체 당진시가 먼저 마련해야 한다고 봅니다. 단순한 참여 저주를 이유로 사업 확대를 미루기보다는 약사회의 협력체계 구축, 실질적인 참여 인센티브 제공, 지자체 예산 등을 통한 추가 인건비 지원 등을 다양한 대안을 포함한 전략적이고 적극적인 행정계획 수립을 해 실행해 나가야 합니다. 특히 의료 접근성이 취약한 농촌일수록 우리 당진시가 주도적으로 해법을 계획하고 실천에 나설 때 비로소 시민이 체감하고 만족하는 정책 효과가 현실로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집행부 여러분, 늦은 밤 아이의 열에 당황하는 부모, 혼자 사는 어르신이 약 하나 구하지 못해 불행하는 시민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앞이 캄캄할 것입니다. 공공심야약국은 당진 시민 누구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약을 구할 수 있도록 돕는 최소한의 공공안전망입니다. 이 제도가 앞에서 말씀드린 약사회의 협력체계 구축, 인센티브 제공, 지자체 추가 인건비 지원 등 다양한 행정의 계획 수립으로 실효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보다 적극적인 태도로 나서시기를 요청드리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